비트코인을 두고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죠. 이건 그냥 디지털 숫자잖아. 아무 실체도 없는데 왜 이렇게 비쌀까? 하지만 바로 그 점 때문에 비트코인은 디지털 금이라는 별명을 얻었습니다. 금처럼 비트코인은 희소성이 있어요. 총 발행량이 이천백만 개로 정해져 있어서 더 이상 만들어낼 수 없는 구조죠. 이건 마치 땅속에 묻힌 금이 한정돼 있는 것과 같은 원리예요. 또한 비트코인은 국가나 중앙은행의 통제를 받지 않습니다. 어떤 정부도 마음대로 발행하거나 폐지할 수 없고 누구든지 자유롭게 보유하고 전송할 수 있어요. 이런 특성 덕분에 인플레이션에 대한 대체 수단, 즉 가치 저장 수단으로서 금과 비교되는 겁니다. 특히 경제 위기나 화폐 가치가 급락하는 상황에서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으로 자산을 옮기기 시작했죠. 물론 둘 사이엔 차이도 있어요. 금은 수천 년의 역사를 가진 실물 자산이고 비트코인은 이천구 년에 만들어진 디지털 자산이라는 점에서 신뢰 기반이 다르죠. 하지만 빠르게 전송할 수 있고 보관이 편하고 누구나 접근할 수 있다는 점에서 비트코인은 디지털 시대에 맞는 금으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. 금이 과거의 안전자산이었다면 비트코인은 미래의 안전자산으로 주목받고 있는 거죠. 디지털 금 이제 조금 이해되셨나요?